못 보죠? <laughs> 못 보죠? 못 보죠? <laughs> 못 보죠? 쟤 못 보죠, 저? <laughs> Oh my god. Shot 끝. <laughs> 절대 못 봐. <laughs> 수류탄 뭐야 이거. <laughs> 아, 이렇게 뒤에서 오니까 이걸 보는 거지. 와, 진짜 다시 가. <laughs> 이거 패치할 때까지 여기서만 숨어 있어야겠다. 씨. <laughs> 일단 콜옵이니까요. 자기들의 일을 했다. 게임이 시스템이잖아요. 시스템이 만들어진 건 뭐 만들어진 거고, 그거를 어떻게 운영하고 활용하고 거기에 맞춰 갈지, 아니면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틈을 비집고 들어갈지, 그거는 우리 모두의 선택이니까. 콜옵은 콜옵했다. 자기들이 하던 일을 잘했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픽적으로도 좀 사양이 타는 거 보니까 이게 아직 완벽한 빌드가 아니라 베타 빌드라서 그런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그 다음에 omni movement가 배필 V에 있던 거 뭐 약간 손봐가지고 뭐 1년마다 게임 내니까 뭐라도 새로운 게 있습니다 라고 해야 되니까 뭐 그런 지들이 처음도 아닌 거 갖고 와가지고 뭐 유난 떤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배필 V에서 있던 이렇게 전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 그런 거에서 뭐 당연히 시작했겠지만 훨씬 더 깊이 있고 좌로 우로 막 뛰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어제도 얘기했지만 앞으로 뛰다가 옆으로 뛸 때 이렇게 키를 바로 이렇게 탁 눌러야 되는 게 아니고 사실 키에서 손을 떼도 어느 정도의 delay가 남아 있어요. 여유가 있어. 그래서 완전히 키를 뗐다가 다시 눌러도 그 행동을 이어서 옆으로 뛴다든지 뒤로 뛴다든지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다. 손가락이 부족해서 뭐 다이브, 슬라이딩 이런 게 좀 그렇게 어렵진 않다. 그런 거 봤을 때 상당히 고민해서 만든 시스템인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적한테 죽었을 때 좀 이게 멀미가 온다거나 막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한 대 빵 맞으면 내가 빵 하고 날아가는 이런 느낌. 아, 이거 좀 화려하다? 뭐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뭐 방금 죽고 또 죽는데 계속 그렇게 <laughs> 날아가니까 조금 피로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뭔가 피격감이 남다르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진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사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 한 판 하고 다음 판 해서 레벨업 하기도 바쁘고 camo unlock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로딩 시간을 그렇게 잡아먹는 거 나 진짜 싫어하고 볼 때마다 <laughs> 쌍욕을 하게 되는데, 근데 <laughs> 위너스 서클 에이? <laughs> 이거는 모르겠어요. 내 취향에 딱 맞는데 너무 재밌고, 다만 시간을 좀 줄여주면 어떨까. 장점은 요 정도. 제가 물론 지금 다 생각은 안 나지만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단점은 제가 지금 계속 정리를 하다 보니까 존나게 많아, 단점이. 근데 이게 어쨌든 베타 빌드다. 베타 빌드이기 때문에 너무 의미 부여는 하지 않고 일단 하나씩 얘기는 해볼게요. 일단 매년 나오잖아요. 매년 나오고 매년 돈을 지불해야 되고, 그것도 이제 12만원 볼트 에디션이 서버도 없는 병신 게임인데 매년 12만원씩 내야 된다고? 그러지 말고 그냥 플레이 무료로 하고 스킨을 진짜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스킨을 만들어 찍어내면 어떨까? 사람들이 계속 사줄 거 아니에요. 물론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1년마다 부수입이야 사실. 근데 이게 좀 내려놓고 가격을 좀 낮춰주면 어떨까? 너무 비싸. 매년 이게 뭡니까? 일단 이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 다음에 교전 자체가 아시아에서 하면은 핵쟁이 때문에 못하고 북미에 와서 하는데, 나는 녹는데 적은 너무 단단하다. 이거는 근데 항상 그랬어요. 근데 그랬는데 그 정도가 이번 시리즈는 조금 더 느껴져. 그게 좀 안타깝고, 그 다음에 스나이퍼도 이제 패줌이 돼야 되는데 레벨업을 하는 동안에는 패줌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레벨업을 한다 치더라도 스나이퍼 총기에 따라서 줌이 엄청 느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run and gun을 한다 치면 나가자마자 보고 줌을 땡겨서 쏴야 되는데 이미 이 줌을 땡기기도 전에 죽어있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런 점은 조금 어떻게 조절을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단축키 복사가 안 됐습니다. 왜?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omni movement가 추가되다 보니까 키 설정을 다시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단축키가 복사가 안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omni movement 제가 칭찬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안타까운 게 이렇게 진일보된 시스템을 만들어 놨으면 내가 결국엔 통제를 해야 되잖아요. 은폐 엄폐를 하기 위해서 내가 슬라이딩을 한 건데 튕겨가지고 어디 다른 데로 가버려. 그러면은 이 게임에서는 잠깐만 적한테 보이면은 녹아버리는데 엄청 치명적이에요. 심지어 아군한테 잘못 부딪혀도 튕겨나가고, 뭔가 자랑하려고 만든 시스템인데 좀 불안전한 부분이 있다. <laughs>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진짜 뭔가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이었는데 결국에는 이상해. 좀 활용하기가.
좀 이게 아쉽고, 그 다음에 헌방을 왜 이렇게 지금 베타라서 그렇겠지만, 아니 원래 그 시리즈도 근데 헌방을 많이 잡아주잖아요. 아, 너무 짜증나는 게 끝나기 뭐 5점, 10점, 15점 이렇게 남은 방도 잡아줘가지고 로딩 기다려서 들어갔다가 게임 하려고 뛰었는데 이미 끝판이어가지고 한 두세 번 죽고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그 뒤에 이제 이거 서클부터 시작해가지고 로딩 화면이 쭈르륵 나오는데, 이 로딩 화면보다 게임 시간이 짧을 때가 있어요. 근데 내 시간이 통으로 쓰레기통에 들어가 버린 거잖아. 이런 매칭은 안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본편에서도 그랬기 때문에 원래부터 항상 시리즈마다 그랬어. 이걸 왜 안 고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총기 커스텀. 커스텀이 이제 자동 저장이 되거든요. 이거 진짜 골 때립니다. 그래서 뭔가 세팅이 자동으로 저장되는 거는 진짜 편하고 좋은데, 왜 한번 눌러가지고 이름 넣고 이렇게 저장을 안 해도 되잖아요. 자동으로 되는 건 진짜 좋은데, 내가 세팅해 놓은 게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신경 안 쓰는 사이에 갑자기 바뀌어 버릴 수가 있다. 그럼 내가 그때 아, 내 저장을 어떻게 해놨지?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완전히 실패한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지금 당장 수정해야 돼요. 예전으로 그냥 돌려놔. 조금 우리가 불편하게, 응? 아, 내가 세팅 마무리했으니까 이거 저장해야겠다, 이렇게 불편하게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이건 너무 바보 같은 시스템이야. 이거 테스트를 안 해봤을까? 아니면 자기들이 뭔가 해놓은 완벽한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베타에서는 지금 잘 구현이 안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당장 고쳐야 됩니다. 이거 너무 짜증나요. 동일한 연장선으로 총기가 이제 5개의 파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내가 하나를 넣고 하나를 뺄 거 아니야. 원래 5개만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그런 식으로만 5개에서 교체를 해서 5개가 됐어. 6개의 파츠를 낀 게 아니야. 근데 그렇게만 파츠가 교환이 돼도 건파이터가 무조건 들어가요. 와일드카드에서. 그러면은 밑에 퍽 설정해 놓은 게 세팅이 다 무너져. 그럼 다시 찾아가지고 꽂아 넣어야 돼요. 아니 왜, 아니 이게 아주 기본적인 시스템이잖아. 그런 것들이 이런 버그가 왜 있는 거지? 버그도 아닌 것 같고 지금 뭐 통제가 안 되는 것 같아. 이걸 테스트 안 해봤을까? 진짜 이거 바보 같습니다. 총기 커스텀, 그 다음에 loadout custom, 이거는 지금 당장 고쳐야 돼요. 그러니까 매년 나오다 보니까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욕을 먹어. 아니 FPS를 20년을 만든 친구들인데 제가 지금 어떤 것들이 그랬는지 지금 정확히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절대 손을 안 대도 되는 것들까지 손을 대가지고 플레이어들을 혼동을 주게 하면은 안 되죠. 그렇게 쫄리면은 매년 만들어서 팔지를 말든가. 아, 진짜 씨. 이건 아까 얘기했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또 중요한 문제인데, 저게 안 보입니다. 저게 안 보여. 그림자 <laughs> 밑에 들어가면 안 보이고, 시체 옆에 누워있으면 또 안 보이고, 너무 이게 뭐 아까도 계속 제가 얘기했지만 은폐 엄폐가 중요한 요소니까 그러한 현실감, 긴장감 뭐 이런 거를 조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게 사실적이기도 해. 그러기 위해서 하는 거는 이해를 해요. 그리고 이게 매 시리즈 나온 얘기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건 게임이란 말이야. 적당히 은 엄폐가 되고, 저기 적인가? 아, 적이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정도로 이게 만들어져야지. 적인가 뭔가, 아이씨, 봐도 모르겠다. 이러면 안 되지. 봤을 때 적인가 하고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있다가 적이네. 아니네, 시체네. 돌덩이네. 아, 나뭇가지네. 이런 인식이 될 정도로 만들어야지. 봐도 모르겠다. 이 씨발 죽여라. 아니면은 적인가 싶어가지고 뭐든지 쏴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되면은 그게 피곤해서 어떻게 게임합니까? 이건 게임이잖아. 그리고 그림자에 있으면 아예 안 보인다니까요. 매년 나오는 얘기니까 뭐라고 얘기하기도 그런데. 근데 이번 시리즈가 특히 치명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시체가 총을 맞고 죽잖아? 그러면 시체가 막 이렇게 널브러지잖아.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아. 아, 저건 시체다. 왜? 살아있는 플레이어가 할 수 없는 동작이나 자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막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은 이 새끼 뭐지? 하고 딱 보잖아. 시체가 뭐 어디 <laughs> 벽 같은 데 걸려 있다거나, 아니면은 의자 같은 데 또 기가 막힌 게 이렇게 자세를 잡고 앉아 있다거나 그런 거 보면은 깜짝 놀래지만 시체네 바로 인식이 되잖아요. 응? 근데 블랙옵스 6가 왜 그게 문제가 되냐면은 omni movement가 들어왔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플레이어가 절대 할 수 없는 동작이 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그게 뭐냐면은 살아있는 플레이어의 배가 하늘을 향하는 게 될 수가 없어. 어? 왜? 배 깔고 엎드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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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 등은 계속 하늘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있으면은 그나마 아, 제가 살아있는 사람이겠구나, 살아있는 플레이어겠구나 라는 게 직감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을 거야. 근데 그게 직관적으로 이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omni movement는 어떻게 된다? 배가 하늘로 올라가 있어도 살아있는 플레이어일 수 있다. 어? 여기서부터 이제 시차가 발생하는 거야. 이게 원래는 그런 상태면은 그런 식으로 등이 땅에 붙어서 누워있는 상태면은 아, 얘는 시체니까 내가 무시하고 다음 타겟을 찾아야겠다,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직관적으로 다 훈련이 되어 있는데 갑자기 배가 하늘을 보고 있는 시체가 총을 빵빵빵 쏘기 시작한다. 아, 이게 그래서 은폐 엄폐하고 사실적이고 현실적이고 긴장감이 느껴지는 시스템을 만드는 건 좋다. 쟤가 은엄폐를 해서 나한테 한 발 두 발은 박을 수 있겠지만 뭐 지나갈 때마다 내가 무조건 녹거나 죽어야 된다면은 뭐 어떻게 게임을 합니까? 어? 그럼 누구나 다 그냥 자리에 가만히 서 있거나 뭐 앉아 있거나 자리 잡고 있어야지. 그럼 그게 뭐 게임이 됩니까? 제가 뭐 런앤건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하는 얘기가 아니고 게임은 어느 정도 게임 다워야 될 거 아니야. 딱 봤을 때 물론 이제 바로 인식이 안 되니까 한두 발 정도는 맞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사격이 시작됐을 때 내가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이게 게임이 될 거 아니에요. 이 omni movement가 들어옴으로써 이게 진짜 더 이제 어려워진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조금 어느 정도는 머리 위에 빨간 아이콘이 뜨잖아. 그런 거라도 조금 뜨는 시간을 줄여준다거나 아니면 좀 거리가 있어도 쪽 띄워준다거나 약간 이런 정도의 보완을 해주면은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이거 진짜 좀 심각한 문제예요. 게임 플레이의 경험이 완전히 이렇게 좀 안 좋은 쪽으로 쏠릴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밸런스는 제작진들이 진짜 주의 깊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겁니다. 뭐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는데 제가 느낀 거는 뭐 일단 어쨌든 뭐 신경 써서 뭔가를 하려고 한 건 알겠어요. 그런 의도는 알겠어. 그리고 콜옵이니까 뭐 계속 한다 뭐 이런 느낌인데, 그래도 어쨌든 좀 제가 얘기했던 단점이나 좀 밸런스에 큰 해를 끼칠 수 있는 부분들은 뭐 제작진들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조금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되거나 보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뒤에서 오는 것 같은데? 조심조심. 들어왔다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것도.